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이턱 치과의 송을락 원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라는 게 내 치아는 여러 가지가 있으시잖아요. 치아의 크기가 다 다르세요. 음. 그러면은 거기에 필요한 그 치아를 대체하게 된다면 필요한 임플란트의 굵기나 길이도 다 다르세요. 그러니까 앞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얇은 임플란트가 필요하고, 네, 얇은 임플란트로도 충분하고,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임플란트가 여러 방향의 힘을 받게 되면 부러지거나 임플란트의 수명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굵은 임플란트를 넣는 게 중요하세요. 그런데 필요한 그 부위에 뼈가 그 굵은 임플란트를 수용할 정도로 넓지가 못하다면, 예, 그 임플란트는 이제 오래 쓰지 못하실 수 있기 때문에 뼈 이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임플란트를 하셔야 될 부분이 정말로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상황인지, 이 치아를 살릴 수 있을지 없을지부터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바른이턱 치과 동탄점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를 빼자마자 동시에 임플란트를 식립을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는 이를 빼시면은 바로 나의 소중한 뼈가 치아가 없어지기 때문에 기능을 상실하고 녹아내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 녹아내리는 뼈를 보존하기 위해서 빼자마자 바로 뼈 이식을 하거나 빼자마자 뼈 이식도 하고 임플란트 식립까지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발치만 하셔야 될 상황인지, 발치를 하고 뼈 이식도 동시에 할 수 있는 상황인지, 발치를 하고 뼈 이식도 하고 임플란트까지도 식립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를 같이 예측을 하고 네, 수술에 임하게 되고요. 수술을 하게 되면 이제 발치를 하게 되고, 발치를 하고 나서 남아있는 진짜 나의 뼈의 상황에 맞추어서 예, 그 뼈가 임플란트를 받아들이고 초기 고정력, 초기에 임플란트가 견딜 수 있으면 바로 임플란트 식립을 시도하고 뼈 이식도 추가적으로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저는 부작용을 발생을 줄이는데 굉장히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뼈 이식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를 빼고 이, 이 치아를 발치하게 만든 원인 물질들을 정확하게 제거를 해서 재발을 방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를 잘 빼시고 염증을 확실히 제거하는데 굉장히 저는 초점을 많이 두고 있고요. 골이식 임플란트라는 거는 여러 뼈를 이제 나의 부족한 부분에 충전을 하는 술식인데, 내 치아에 다른 옆에 만약에 빈 뼈가 활용하기 좋은 뼈가 있다면 그걸 활용하시는 게 보통은 베스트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공여자의 뼈를 활용한 동종골.
어, 돼지, 말, 뭐 동물들을 이용한 네, 이족골, 완전히 합성 재료를 이용한 합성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재료가 있다는 거는 사실은 완벽히 좋은 재료는 없고요. 여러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각 상황에 맞는 뼈를 선택해서 넣는 것이, 또 그거를 미리 예측하는 것이 환자분의 이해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뼈 이식을 하고 보통은 이제 차폐막이라고 부르는 뼈를 보호하는 물질을 저희가 덮어주는데요. 그 차폐막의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다는 거는 사실은 완벽한 물질이 없다라는 거고, 각 물질은 다 장단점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러 방법을 추구해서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 저만의 노하우라면 노하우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위턱뼈랑 아래턱뼈의 주의사항이 크게 다릅니다. 그래서 위턱뼈 같은 경우에는 광대뼈 주위에 있는 상악동이라고 불리는 물질이 있는데, 그 상악동의 구조물을 제가 얼마나 건드렸냐 안 건드렸냐에 따라서 주의사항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상악동을 건드리게 되면 코피나 이런 여러 이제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고, 아래턱뼈 같은 경우에는 하치조신경이라는 가장 굵은 신경이 주행을 하기 때문에 그 신경을 얼마나 제가 가까이 이제 수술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이제 강조하는 포인트가 달라지고요. 그리고 뼈이식 임플란트, 골이식 임플란트를 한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감염의 위험이 언제나 있기 때문에 주의사항을 조금 더 철저히 지켜주시라고 꼭 당부를 드립니다.